오늘은 웨인 다이어의 인생의 모든 문제에는 답이 있다 해서 신은 누구에게나 모든 것을 내어준다는 내용입니다. 누군가가 당신 행복에 필요한 모든 것을 쌓아놓고 있으면서 당신이 명령에 따르지 않거나 원하는 대로 하지 않으면 그것을 주지 않는다고 상상해보자. 더욱이 그는 당신의 병을 치료할 수 있으면서도 지금 당신이 고통을 겪게 버려둔 채 당신을 치료할 계획은 먼 훗날로 미뤘다고 하자. 그는 좋은 신은 물론 좋은 사람도 아니다. 자기가 가진 것을 내어주지 않는 것이 영적 에너지인 신의 모습일까? 성경은 분명히 말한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은 내 것이니. 이 문장이야말로 당신의 의식을 영의 수준으로 상승시키기 위해 당신이 찾고 있던 비결이다. 우리는 살면서 어떤 것이 부족할 때 기도하는 보이지 않는 대상으로 신을 인식한다. 신이시여, 부디 내게 필요한 돈을 내려주소서. 존경하는 신이시여, 나의 병을 치료해 주소서. 신에게 비난이 딴 남자에게 간 아내가 돌아오게 하소서. 결핍된 것을 채우기 위한 기도는 끝이 없다. 이런 마음 태도 속에서 당신은 당신의 행동에 따라 신이 당신의 삶에 부족한 것을 제공할지를 결정하고 당신이 제대로 참회를 하고 신이 요구하는 방식에 맞는지에 따라 그것을 제공한다고 믿는다. 그런데 에너지를 영의 수준으로 올릴 때 알아야 할 것이 있다. 당신이 기도를 올린다고 해서 신이 달라지지 않는다는 점이다. 신은 어떤 일이든 한 시간 전이나 백 년 전에 하던 방식과 다르게 하지 않는다. 신은 오직 여기 현재 순간에, 즉 영원한 지금에 존재한다. 당신의 생각이 어제와 내일에서 벗어나 지금으로 돌아올 때 거기에 신이 있다. 지금은 경계가 없는 풍의 우주를 구성하는 한 개의 점이다. 성경에서 말하는 내가 가진 모든 것이란 우주의 무한한 풍요를 말한다. 내 것이니 라는 표현은 사랑으로 관심을 주는 모든 것을 미래가 아닌 바로 지금 가질 수 있다는 의미이다.
신은 당신이 그의 뜻에 따를 때까지 무한정의 파이 중 당신의 몫을 아끼며 내어주지 않는 존재가 아니다. 또 결핍과 질병으로 괴로워하는 당신을 지켜보며 고소해하지 않는다. 어떤 문제든 당신은 지금 구하고 있는 해결책에 즉각 닿을 수 있다. 해결책은 당신 안에 있다. 긴 수염 휘날리며 어떤 이에게는 좋은 것을, 어떤 이에게는 나쁜 것을 나눠주는 천국의 신비스러운 산타클로스 있지 않다. 당신은 언제나 현재 이 순간의 에너지라는 우주의 원천에 연결되어 있다. 성 바울은 코린트의 신자들에게 보낸 편지에 이렇게 썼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 진실을 알 때 당신은 신이 주지 않는다고 여기는 것을 달라고 더 이상 요청하지 않을 것이다. 대신 당신 안에 머무는 신의 영을 부족하거나 문제가 되는 영역에 적용할 것이다. 이로써 문제에 대한 영적 해결책의 비밀을 풀게 될 것이다. 당신은 신에게 강요할 수 없다. 그리고 신은 당신이 보지 못하도록 어딘가에 숨어있지도 않다. 이것을 깨달을 때 당신은 알게 된다. 신이 당신에게 주지 않으려고 아끼는 건 아무것도 없다. 또한 당신은 어디에나 존재하는 신이라는 원천과 교감할 수 있으며 신의 사랑을 당신의 개인적인 문제 해결에 적용할 수 있다. 신은 무언가를 아끼지 않는다고 했다. 마찬가지로 신은 당신에게 문제라는 짐을 지어 당신을 벌하지도 않는다. 인피니트 웨이의 창립자 조엘 골드스미스는 말했다. 당신이 해야 하는 일은 선과 악이라는 두 가지 힘이 존재한다는 믿음에서 깨어나는 것이다. 한 가지 유일한 힘만이 존재한다면, 그리고 그 힘이 신이라면 어떻게 악의 힘을 두려워하겠는가? 신이 우리를 벌한다는 생각은 영적인 자각과 부합하지 않는다. 진실로 말하건대 신은 사랑이다. 만물을 창조할 당시에 신은 당신과 모든 사람을 비롯한 만물을 아름답게 만들었다.
우리가 악이라고 부르는 행동과 생각은 신과 분리되었다고 여기는 당신이 일으키는 오류다. 신이 당신이 저지른 악에 벌한다는 믿음은 에고 혹은 지능의 착각이다. 이 착각에 진실을 불어넣을 때 오류는 효력을 상실한다. 신이 당신에게 벌을 내린다는 생각은 용서의 신과 일치하지 않는다. 당신은 하나의 유일한 힘이나 두 가지의 힘이 있다고 믿는다. 여기서 한 가지 힘은 사랑의 힘이다. 악은 우선 선이 아니거나 신이 아니라는 생각으로 존재한다. 그 다음은 그런 생각에 따라 행동을 하게 되면 그것이 악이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착각이다. 신의 눈은 너무나 순수해 사악함을 보지 못한다. 선이 아니라면 신이 아니다. 그리고 신의 것이 아니면 존재할 수 없다. 만물은 신이라는 유일한 힘에서 나오기 때문이다. 당신의 삶에서 일어나는 문제는 신이 당신에게 내리는 벌이 아니다. 이 오류의 진실의 실체를 불어넣으면 이 더하기 이는 칠이라는 오류가 사라지듯 당신의 문제도 분명 사라질 것이다. 신은 벌을 내리지 않고 용서한다. 벌 주는 신이 아니라 사랑의 신이다. 우주에는 모든 것을 한데 연결하는 유일한 힘이 존재하며 그 힘은 선이다. 선하지 않은 모든 것은 문제라는 환영은 당신의 마음 작용일 뿐이다. 신이 당신을 벌한다고 믿는 이유는 신의 마음이 아니라 인간의 마음으로 살고 있기 때문이다. 영적 에너지를 높여 신의 일부가 되면 신의 처벌에 대한 두려움은 사라진다. 좋은 생각, 치유와 사랑의 생각을 떠올릴 때 좋은 결과, 치유와 사랑의 결과가 따르는 것은 간단한 진리다. 마찬가지로 나쁜 생각을 떠올리면 나쁜 결과가 일어난다. 그러면 어떤 방법으로 마음의 관성을 극복해야 할까? 당신의 기본적인 신념 체계를 바꾸는 것이다. 선과 악의 두 가지 힘이 존재한다고 믿는다면 당신은 두 힘이 벌이는 싸움에 계속 신경 써야 한다. 이것은 센 쪽이 약한 쪽을 이기는 싸움이다. 이때 두 힘은 서로 끝없이 갈등하는 관계에 있다.
여기서 당신은 다르게 생각해 볼 수 있다. 당신의 정신적 관성이 지닌 장벽을 제거하는 것이다. 좋은 힘과 나쁜 힘이 따로 존재하지 않는다고 여기라. 오직 하나의 힘만이 존재하며 이 힘은 신이나 영의 힘이다. 이 힘은 악, 질병, 부조와 문제를 제압하지 않는다. 신의 힘은 제압하는 힘이 아니다. 존재하는 유일한 힘이기 때문에 갈등에서 패배시키거나 관여하지도 않는다. 그것이 제압해야 하는 부수적인 힘은 존재하지 않는다. 선악이라는 두 가지 힘이 존재한다는 생각은 인간의 정신적이고 물질적인 창조물이다. 이런 생각 속에서 우리는 더 강한 힘으로 약한 힘을 무찔러 승자가 되고자 한다. 사랑의 생각으로 악한 생각을 제압해 더 행복해지려고 한다. 그러나 다시 말하지만 신의 힘은 반대편을 제압하는 힘이 아니다. 신의 힘은 창조의 힘이며 만물을 살리는 힘이다. 오직 하나의 힘만이 존재한다. 이 생각을 받아들일 때 물질적인 형태이건 정신적 형태이건 다른 힘은 모두 사라진다. 일단 이것을 알면 당신은 더 이상 악한 생각에 맞서 싸우지 않고 대신 신의 유일성을 포용하게 된다. 악에 맞서지 말라는 말은 애당초 악을 하나의 힘으로 인정하지 말라는 의미이다. 선과 악의 두 가지 힘이 존재한다는 생각에 동의하는 사람에게만 악이 힘을 갖는다. 거기에 동의하지 않는 사람에게 악은 힘을 갖지 못한다. 한 가지 유일한 힘만이 존재한다는 생각을 받아들일 때 그 힘과 교감할 수 있으며 신이 아니라 다른 힘이 당신의 문제를 일으켰다는 착각을 떨칠 수 있다. 이 착각은 낮고 느린 주파수의 진동으로 두 종류의 힘이 존재한다고 믿는 사고방식이다. 이런 사고방식에 빠지는 이유는 신과 신 아닌 것이 함께 존재하는 이원성의 세계에 살고 있기 때문이다. 이원성의 세계에서 신은 신 아닌 것과 끝없는 갈등 관계에 있다. 더욱이 신은 이제껏 한 번도 이겨본 적이 없으며 앞으로도 결코 이길 수 없다. 이것은 완전한 어불성설이다. 이원적 사고를 뛰어넘어 유일한 힘만이 존재한다는 생각을 받아들여라. 그때 당신은 갈등을 뛰어넘는다.
맞서 싸울 필요가 없는 그 유일한 근원으로 가서 이 진실을 문제의 영역에 적용해보라. 그러면 현존하는 이 하나의 힘 안에서 그것들이 증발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힘은 하나이고 당신은 애써 쫓거나 억지로 그 힘을 얻을 수 없다. 바로 지금, 바로 여기에서 당신은 이미 그 힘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다. 당신이 서 있는 바로 그곳에서 말이다. 여기까지 웨인 다이어의 인생의 모든 문제에는 답이 있다 였습니다. 당신에게 있어서 신은 어떤 존재인가요? 당신은 신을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신이란 내 밖에 있는 전지전능한 능력을 지닌 보이지 않는 어떤 큰 존재를 말합니다. 또한 내가 착한 일을 하면 상을 주고 나쁜 일을 하면 벌을 주는 그런 심판자의 존재로 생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과연 옳고 그름을 나누며 선과 악을 심판하여 자신의 뜻을 따르는 자에게는 복을 주고 그렇지 못한 이에게는 벌을 주는 그런 존재가 신일까요? 이 세상을 창조해 놓고는 저 위 어딘가에서 우리가 잘하는지 못하는지를 지켜보는 그런 존재가 신일까요? 우리가 신을 자신과 분리된 내 밖에 어떤 존재로 여기는 이유는 자신 안의 신성을 알지 못하고 자신을 제한된 육체로 국한시키기 때문입니다. 이 몸을 자신이라고 여기는 우리는 몸이 지닌 한계로 인해서 한없는 무력감을 느끼게 되고 그로 인해 나보다 더 큰 전지전능한 신이라는 존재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여기에서 선과 악이 나오게 되고 심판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과연 선은 신이고 악은 신이 아닌 것일까요? 신이 이 세상을 창조했다면 선뿐만 아니라 악도 신의 창조물일 텐데 악을 신의 것이 아니라고 부정할 수 있을까요? 이 모든 것은 이원성의 세상에서 살고 있는 우리의 착각이고 오류입니다. 신과 분리되었다는 것도 우리의 착각이고 이 세상이 선과 악으로 나뉜다는 것도 우리 생각이 만들어낸 이야기에 불과합니다. 이 세상은 통째로 신입니다. 세상 만물은 그 자체로 신이고 거기에 우리 인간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것 중 신이 아닌 것은 없고 신의 힘이 작동하지 않는 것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신이 아니라고 느껴지는 모든 것들은 우리의 인간적인 마음이 지어낸 환영에 불과합니다. 이 세상은 본래 이대로 하나입니다. 이대로인 이 세상을 위와 아래로 나누고 이쪽과 저쪽으로 구분하며 선과 악을 만들어낸 우리의 분별만이 존재할 뿐입니다. 만일 내 안에 불안과 두려움이 있다면 이것은 내 생각이 만들어낸 허상이고 착각임을 알아차리세요. 그렇게 신과의 분리된 모든 생각과 감정들을 알아차리고 바라보다 보면 신과 내가 하나임을 느끼고 이 세상은 절대적으로 안전한 곳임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